그렇게 눈이 많이 오고 요란 법석을 떨더니 정말 봄이 오는가 봅니다. 바람이 틀린데요. 여기는 암사동. 맨날 직장이 암사동이니까 암사동에서 맨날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. 자, 삼십 년 전 전통의 원조 멸치국수 공릉동. 여기 좀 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. 아니, 국수 포장하러 왔지 참. 자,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도 지금 이제 봄이 올랑말랑 말랑몰랑. 자, 바람이 틀립니다. 사람들, 사람들도 많이 보이고 날씨가 풀리니까.